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또 새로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하루의 첫 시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소중한 자리들을 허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요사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단적으로 진행되어지는 탄소 금식 주간들, 인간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욕심으로 인하여 무분별하게 자연을 훼손하고 그로 인하여 예기치 못했던 많은 일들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자연과 더불어 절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함께 기도하며 얻으려고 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주의 뜻을 잘 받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자연을 잘 가꾸어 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은혜로 같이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을 부르겠습니다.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이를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은 이제 누가복음을 잠깐 멈추고 시편 45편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5편 전체를 보는데 구약 835쪽 정도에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주님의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까지가 이제 누가복음이 나머지 부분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기 위해서 한 열흘 동안 시편에 있는 말씀을 묵상하다가 다시 누가복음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참고로 해주시고 오늘은 시편 45편을 잠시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천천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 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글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으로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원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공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45편은 그 위에 자그마한 글씨로 기록된 것처럼 고라 자손의 마스길이다. 고라 자손은 레위 지파에 속해 있죠. 마스길이라고 하는 것은 교훈을 가리키는 거고요. 특별히 사랑의 노래다. 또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에 맞춘 것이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시조를 읊는 것처럼 그 박자를 맞추는 그러한 그 시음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소산님하고 거기 2번으로 써 있는데 백조와 곡조라는 게 있었던 모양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 사랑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이 사랑의 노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왕의 결혼 축시와 같은 그러한 내용이 특별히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말씀 가운데 이렇게 보면 여기 나오는 이 왕은 도대체 누구일까라고 생각을 해볼 때 당시 뭐 그 당시에 뭐 다윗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솔로몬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것하고는 조금 우리가 차원을 달리해야 하는 그런 부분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나오는 왕을 히브리 기자는 6절과 7절에서 이 부분을 인용을 하고 있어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6절과 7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규라고 하는 것은 왕이 드는 호를 얘기하는 거죠. 권위의 상징이죠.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다. 균이다. 그리고 7절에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왕에 대해서. 근데 제가 한번 그냥 참고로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텐데 히브리서 11장 7절과 8절에 보면 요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하면서 예수님을 히브리 기자가 소개하고 있는 부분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1장 8절과 9절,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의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히브리 기자가 소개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고라 자손의 마스길 가운데는 이 땅에 오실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의 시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게 되고, 왕이 신부를 맞이하는 그러한 결혼 축하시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왕의 말은 누구냐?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가리킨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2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웠고 그리고 그 아름다움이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신다. 이 왕은 은혜가 있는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거죠. 그리고 4절에 보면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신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여기 나오는 이 진리, 또 아까 2절에 언급했던 은혜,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더라. 그렇게 표현이 되어지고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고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도 우리는 상기시켜 볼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은혜로우시고 진리와 온유와 공의가 충만하신 그런 주님 되심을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분은요, 5절에 보면 왕의 화살은 날카로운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는 원수 마귀의 모든 궤계와 악한 자의 역사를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왕 되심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또 우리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분은 우리의 신랑으로 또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요한 1서 3장에 보게 되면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예수님의 재림을 정말 기다리는 그런 신부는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그래서 신랑 되시는 우리 주님을 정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그릇으로 준비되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을 왕으로 그렇게 지금 나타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잘 받아야 되죠. 예전에는 내가 왕이었는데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는 이제 나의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고, 우리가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의 통치를 무엇으로 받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으면서 우리의 이제 남은 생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기본기가 우리가 잘 이루어져야 되겠다 하는 것을 오늘 왕의 이 결혼 축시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리고 방향 이런 부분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요, 그 9절부터 보게 되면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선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10절에는 딸이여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왕후가 또 따로 있고 뭐 딸이 따로 있나 이렇게 했는데 새 번역을 보게 되면 요 딸이여라는 부분을 왕후로 이렇게 번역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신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가면 13절에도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할 때 여기 왕의 딸도 새 번역에서는 왕후를 가리킵니다. 그러면서 여기 10절에 나오는 말씀 보면 딸이여 보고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이제는 잊어버리고 이제 남편을 잘 맞이하고 남편의 왕 대신 남편의 통치를 잘 받으면서 주인을 이제는 분명히 하면서 남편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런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려라. 어떻게 생각하면 두로의 딸일지도 모르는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옛날의 생활, 옛 가정의 그런 모든 문화 이런 것들을 이제는 다 뒤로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이제는 애굽을 이제는 잊어버려야죠. 애굽의 노예 생활의 그런 근성들을 우상을 섬겼고 자기를 주인으로 섬겼던 그런 지난날의 세속적이고 옛 생활은 이제는 청산하고 이제는 이제 왕 대신 남편 대신 주님을 온전히 주인으로 모시고 섬겨야 된다 하는 거. 11절 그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할 거라는 거예요. 그 아름다움이 무엇입니까? 옛 생활을 이제는 청산하고 이제 그 남편을 대신 우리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을 잘 섬기는 것이 바로 아름다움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잘 경외하고 또 사랑하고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리고 섬기게 될 때는 그 왕후가 누리는 축복이 또 대단하죠. 13절에 나온 것처럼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왕의 결혼 축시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교훈이 있다고 한다면, 첫 번째, 우리의 주님은 왕이시다. 우리는 그분의 통치를 잘 받으면서 우리의 남은 생에는 내가 주인이 되면 안 되고 우리 주님이 주인이 되셔야 한다. 그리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인 우리 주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무장하게 될 때 왕의 화살은 날카로운 원수에 오늘 5절에 나오는 염통을 뚫는 것처럼 이제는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주님의 능력과 힘으로 삶으로 인하여 내가 세상을 이기고 원수 마귀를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나를 이기는 그런 능력 있는 삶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그것이 바로 주님의 통치를 잘 받는 그러한 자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생각하게 될 때는 우리가 정결한 처녀로, 정결한 신부로 그렇게 신랑을 기다리는 그런 삶이 또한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그 왕후가 누리는 그 축복도 대단하다 하는 부분으로 오늘 이 나오는 말씀이 뒷부분에 언급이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잘 모시고 또 신랑 되신 주님을 잘 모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64장을 부르겠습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더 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이 기쁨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순절 기간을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왕 되시고 신랑 되신 주님 잘 모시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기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모든 삶을